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성형탐구의 박남석원장입니다. 오늘은 눈매교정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알아봤는데요. 간략하게 눈매교정 수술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깊은 내용을 알면 더 헷갈립니다, 환자분들이. 하지만 또 전혀 뭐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수술을 받는 것도 지금 세상에서는 좀 바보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정도 환자가 수술받는 입장에서 자신의 수술을 수술이 무엇인가를 이해를 하고 수술을 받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디테일한 사항까지는 굳이 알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게 괜히 환자 의사 간의 불신만을 초래하고, 어, 많은 인터넷 사이트에서 나와 있는 여러 정보들이 다 맞다면 저는 괜찮은데요. 틀린 경우도 너무 많고 의사와 환자 간의 관계를 깨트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궁금하신 게 있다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제가 다 답을 해드립니다. 수술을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다면 수술의 내용 전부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환자분이 다 이해할 수는 없으니까 이해하는 범위 내에서 수술을 이해를 시키겠습니다. 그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언제든지 의사에게 물어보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내가 아파서 찾아갔고 내가 예뻐지기 위해서 의사를 찾아왔는데 그냥 내 몸을 맡길 수는 없는 거고요. 맡길 때는 최소한의 설명을 들어야 되고요. 최소한의 설명이라는 표현보다는 적절한 설명을 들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큰 기대와 또 너무 큰, 어, 정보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냥 객관적으로 의사한테 물어볼 것들을 물어보고 질문을 답해주고 의사도 이 환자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게, 어, 의사와 환자 간의 관계에 있어서 신뢰가 가장 잘 만들어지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저번에 눈매교정에 대해서 설명했던 거에 이어서요. 우리가 눈이 있으면은요, 눈매교정 절개로 하는 방법이 있고 비절개로 하는 방법이 있다 그랬죠. 제가 이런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렇게 이게 안구입니다. 눈알, 눈알이 이렇게 있고 눈꺼풀이 있습니다. 속눈썹이 있고요. 대충 그렸습니다. 이 부분에 검판이 있고 여기에 근육이 붙어 있습니다. 쌍꺼풀 수술은 여기서 들어가서 이렇게, 어, 실로 묶어주는 수술이라 그랬죠. 그런데 눈매교정 수술은 이런 식입니다. 비절개의 경우에는 이렇게 들어가서 이거를 이렇게 묶어주고 다시 나옵니다. 이 근육을 단축을 시켜주는 거죠. 묶어주니까 이렇게 쫄리겠죠? 근육이 짧아지면 이게 반경이 좁아지니까 이게 올라오겠죠. 그래서 당연히 커집니다. 이 부분에서 이렇게 올라오게 되겠죠. 이 과정이 눈매교정 수술입니다. 방법이 이걸 줄이는데 어떤 방법을 사용하느냐의 차이고, 비절개 방금처럼 실로 하는 거고요. 절개를 했을 때는 저 근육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근데 검판이 아까 여기에 있었죠. 이런 식으로 어, 검판이 있는데요. 이 근육이 안검거근이라는 그 근육입니다. 그런데 이 근육이 오다가 실제로는 이 부분부터는 막처럼 바뀝니다. 안검거근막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근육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이 거근막을 손을 많이 댑니다. 눈매교정 수술 중에 이 거근막을 조금 잘라서 당겨주는 이 수술이 안검거근막 전진술입니다. 그래서 검판에 여기다 꼬매게 되죠. 이거를 갖다가 좀 당기고 좁혀서 당기는 수술입니다. 이거는 약간의 경한 안검하수나 미용적인 안검하수에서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 근육 자체를 단축을 시켜서 자르고 당겨서 여기다가 꼬매주는 거. 그러니까 상당히 길이가 길어지죠. 이게 안검거근 절제술이 됩니다. 다른 수술은 미용적으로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안검하수 수술을 위해서 사용하는 거지 미용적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수술로는 전두근의 근육을 이용해서 이 부분을 실리콘실이나 아니면 이 대퇴근에 있는 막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다가 연결해주는 수술이 있고요. 그러니까 전두근의 우리 이마 근육의 힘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안검거근 대신에. 그리고 공통근막 수술이라는 수술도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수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기본적인 미용 수술에서 많이 쓰는 거는 절제의 방법에서는 이 안검거근막을 당겨주는 수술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말했던 이 뒤에 근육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뮬러근이라고 사람 이름인데요. 뮬러근을 접어주는 수술이 있습니다. 뮬러 tucking이라고 합니다. 사실 비절개를 이렇게 실로 묶어주는 게 실제 안검거근을 묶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뮬러근을 묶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도 뮬러근을 좁혀주는 수술의 일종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두 가지, 뮬러근을 tucking하는 방법과 안검거근막을 전진하는 수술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수술입니다. 수술 방법을 이해하셨나요? 사실 굳이 백 퍼센트 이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 이런 수술이구나, 이런 수술이 있구나, 내 눈에는 이 수술을 한다. 그거를 한 의사 선생님이 설명을 해드리면 그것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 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